한번 그렇게 하고 그렇게 하고 여기 여기 있어.
아, 이걸 안 뜨잖아. 십팔 점 이 도. 아, 이거 뭐야? 십팔 점 이 도. 아, 이거 뭐야?
자, 진짜 하는 것 같이 되는 장면.
야, 뭐가 좀 부실한데? 흔들거려. 조금 내릴 수 있는데.
한번 체크 한번 해주세요. 내가.
근데 수력은 충분하게 세 분마다 있으니까 얘가 좀 나오긴 하네.
도수가 다 몇 도?
아, 이거 삼십팔 점 삼 도인데? 어떻게 하는 거예요?
거기다 손만 대, 밑에다가. 어, 그렇지. 그럼 이제 몇 도 나오는 거 나오죠, 그게?
삼십오 점 이.
예. 네. 여기다 이제 쓰시고.
네. 정상. 네. 연락처도 적어주고요.
네.
안녕하세요. 잠깐만요. 네, 네. 네.
자, 운동장에 계신 저 우리 회원님들 몇 분만요 빨리 자리에 좀 착석해 주십시오. 인사는 나중에 하시고요. 앞에 수석부회장 서상원 인사드리겠습니다. 개식 진행에 앞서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내외 귀빈을 본연합회 직전 회장님이셨던 정우창 여산조합장님께서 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내빈 소개를 맡은 익산시연합회 직전회장 정우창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우리 농업의 푸른 꿈을 현실로 만들어가고 계시는 일만 삼천여 전라북도 농업경영인의 수장이신 사단법인 한국농업경영인 전라북도연합회 노창득 회장님 함께하셨습니다. 품격, 행복한 품격도시 익산을 만들기 위해서 애쓰시는 정헌율 시장님께서는 지금 오고 계시는 중으로 알고 있습니다. 오시면은 그때 이제 소개해드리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또한 시민과 소통하고 살기 좋은 익산을 이어서 농업 관련 주요 기관장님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농협중앙회 익산시 지부 이종림 지부장님 참석하였습니다. 이어서 한국농촌공사 익산시, 익산지사장님이신 김민수 지사장님 참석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농축협 및 관련 조합 조합장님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산농협 최병덕 조합장님 오셨습니다. 북익산농협 장복식 조합장님 오셨습니다. 이어서 낭산농협 김학림 조합장님 오셨습니다. 농업을 함께 책임지고 있는 농업인 단체장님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여농 익산시연합회 사업부의장이신 전미선 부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대신해서 감사드리고요. 이어서 방금 도착하신 행복한 품격 이것으로 축하해 주시기 위해 함께하신 내의 귀빈.
다행히 비가 오다가 비가 멈추고 해가 떴습니다. 아주 날씨를, 날짜를 잘 잡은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제십구 회 익산시 농업경영인 가족체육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자리에 계시, 앉아 계시는 내빈 및 회원 여러분께서는 일어서서 정면에 있는 국기를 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국기대여 경애! 자, 성자 차렷 경례. 표창패 한농연 제이천이십일 다시 십 호 사단법인 한국농업경영인 익산시연합회 여산면 회장 신육서. 기하는 평소 투철한 사명감과 봉사정신으로 한국농업의 발전과 농업의 권역 향상을 위해 헌신적으로 노력하였으며 한농연의 위상 정립에 기여한 공로가 지대하여 타의 모범이 되어 바로 그 공을 이 배에 새겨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이일 사단법인 한국농업경영인연합회장 이학구.
용동면 신금용 한농연 전북 제이십 이천이십일 다시 십사 호 사단법인 한국농업경영인 익산시연합회 용동면회장 신금용. 이 사람은 평소 농업경영인으로서 긍지와 자부심으로 자립영농 기반 구축은 물론 농업경영인의 권익 신장과 연합회의 활성화를 위해 헌신적으로 노력함으로써 타의 모범이 되어 제십구 회 익산시 농업경영인 체육대회를 맞이하여 이 패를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이일 사단법인 한국농업경영인연합회 전라북도 연합회 회장 노창두. 노창두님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꽃다발을 준비하신 우리 회원님께서는 지금 전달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호명되는 회원은 단상 위로 올라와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함열읍 표창장 제이천이십일 다시 이백칠십팔 호 사단법인 한국농업경영인 익산시연합회 김대중. 이 사람은 후계 농업경영인으로서 자긍심을 가지고 모범적으로 농업을 경영하여 익산시 농업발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제십구 회 익산시 농업경영인 대회를 맞이하여 그 공을 높이 인정하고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이일 익산시장 정헌율. 일 다시 이백칠십구 호 사단법인 한국농업경영인 익산시연합회 민경률. 이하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익산시 정헌율. 차렷. 자, 꽃다발을 가지고 계신 우리 회원님들께서는 사진 촬영 후 꽃다발을 전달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중앙에 익산지부 이종임 지부장님 단상 위로 나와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패 한농연 익산 제이천이십일 다시 일 호 익산시장 정헌율. 귀하께서는 익산시 농업발전과 복지농촌 건설을 위하여 헌신하였으며 특히 농업경영인의 권익 증진 등 농업인의 육성 발전에 큰 기여를 하셨기에 익산시 농업경영인 천사백여 회원들의 마음을 이 배에 담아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이일 사단법인 한국농업경영인 익산시 연합회장 김구태. 감사패 한농연 익산 제이천이십일 다시 공이 호 농협중앙연합회 익산지부 지부장 이종임. 이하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이일 사단법인 한국농업경영인협회 익산시연합회장 김구태. 꽃다발을 준비하신 우리 회원들은 꽃다발을 전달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존경하는 한농연 회원 여러분, 익산시 농업인 여러분, 그리고 자리를 함께하신 내빈 여러분, 제십구 회 익산시 농업경영인 가족체육대회를 기념하는 자리에서 여러분을 뵙게 되니 매우 기쁘고 반갑습니다. 저는 사단법인 한국농업경영인 익산시 연합회 회장 김구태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올 한 해도 얼마나 애쓰셨습니까? 코로나십구로 인한 경제 위기 상황이 이 년째 이어지고 있고 특히 올해는 가을 장마와 목도열병 피해가 심각하여 그 어느 해보다 힘들고 어려우셨으리라 생각됩니다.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여러 가지 어려움을 이겨내고 일 년 농사를 일궈주신 회원 여러분의 노고와 정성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더불어 항상 익산시 농업 현안과 발전에 지대한 관심을 가지고 내년 농업 예산의 대폭 상향을 위해 노력하고 계신 정헌율 익산시장님과 익산시 시의원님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회원들은 일 년을 하루같이 우리 식탁에 오를 질 좋고 안전한 먹거리를 생산하여 익산 시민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열린 전북, 전북 명품 큰장터와 전국 으뜸 농산물 한마당은 익산시의 우수한 농산물을 수도권의 소비자에게 알리는 행사로 성황을 이루었습니다. 익산시의 지원과 시연합회를 중심으로 익산시 농산물 판매를 촉진하기 위한 행사를 활발하게 펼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이 우리 익산시 농산물에 대한 소비자의 더 큰 사랑으로 확산되어 익산 농업의 미래를 성장하게 하는 디딤돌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회원 여러분, 그리고 내빈 여러분, 농업은 단순한 산업이 아니라 우리에게 그 이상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농업이 희망을 찾고 농촌이 행복한 삶의 터전이 될 때 우리는 진정한 선진 농업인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우리 농업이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고 우리 한농연 회원들은 그렇게 할 수 있는 충분한 능력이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우리 앞에 놓인 새로운 기회를 잘 활용해서 익산 농업이 크게 도약할 수 있도록 함께 도전합시다. 이번 익산시 농업 경영인 가족 행사가 비록 코로나로 인하여 약식으로 진행되었어도 우리 회원들의 다짐과 희망을 함께 나누는 소중한 전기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바쁘신 가운데 오늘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의 가정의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께서 격려사가 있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어, 작년부터 올해까지 지금 계속해서 코로나십구라는 어떤 바이러스 때문에 우리 일상이 너무나 지금 힘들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제십구 회 익산시 농업경영인 가족체육대회를 먼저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대회를 준비하시고 준비하신 노고에 우리 김구태 회장님을 비롯해서 우리 임직원 여러분들께 먼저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고르지 않는 날씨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정헌율 정헌율 우리 시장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아, 아까 시의원님들 몇 분 계셨었는데 다 가시고 한 분이 계신 것 같습니다. 우리 시의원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정님 시지부장님을 비롯해서 오늘 함께하고 계시는 우리 농협장님, 농협장님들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익산시 연합회 역대 회장님들 또 같이 하고 계십니다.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어, 우리 농관련 단체 우리 내빈 여러분들 많이 참석해 주셨는데요. 일일이 호명하지는 못하지만 오늘 굳은 날씨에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에, 올 한 해는 정말 힘든, 우리 농민들한테는 정말 힘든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이제 우리가 그 개식을 하려고 그러니까 비가 딱 근쳐주는 것 같습니다. 많은 회원들이 참석해서 오늘 여기 같이 모여서 막걸리라도 한잔 하시면서 정말 즐거운 정담을 나눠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점 매우 안타깝지만은 여기에 계신 분들 오늘 하루 마음 푹 놓으시고 즐거운 한 해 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익산시장 정헌율입니다. 어, 좀 전에 앞에 행사가 좀 늦게 끝나서 행사 늦게 도착한 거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 먼저 드립니다. 그리고 너무나 과분하게 상을 많이 받았는데 그동안에 그 한 걸 되돌아보니까 한 것보다도 앞으로 해야 할 일이 더 많이 남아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상을 주셔서 상을 주신 의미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부담하고 있는 게 자부담이 한 이십 퍼센트까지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십 퍼센트 이하로 그래서 이제 농협하고 서로 협조해서 뭐 오 퍼센트 이하까지 그래서 그 부담 없이 모든 품목에 재보험을 들 수 있도록 그 농협 지역 조합, 조합체하고도 긴밀히 지금 협의를 하고 있습니다. 또 밭작물 하시는 분들도 애로가 많으시죠. 올해는 지금 밭작물 하시는 분들 그 소규모 그 농기계 에, 그 보조금을 에, 내년에는 두 배로 이제 늘렸습니다. 그래서 그 우리 영, 그 소,
오늘 제십구 회 익산시 한농연 가족체육대회 성황리에 잘 마치고 있습니다. 아사달공원에서 함열 성황리에 좀 축소된 분위기인데 그래도 여러 사람이 와서 잘 마쳤습니다.